오늘은 50대, 60대 이후에 많이 발생하는 황혼 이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이 식어서 혹은 오랜 갈등 끝에 선택하는 이혼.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결정은 감정만으로 해선 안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황혼 이혼 시 반드시 고려해야 할 5가지 핵심 포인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젊었을 때 이혼은 재출발의 기회가 될 수 있지만 나이가 들어서의 이혼은 경제, 건강, 가족관계, 심리 등 삶의 전반에 큰 영향을 줍니다. 특히 은퇴와 동시에 겹치면 생활 기반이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 없는 황혼 이혼은 노후 빈곤으로 이어질 위험이 큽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의 지혜상자입니다. 황혼 이혼 준비 없이 하면 큰일 납니다. 첫 번째, 재산 분할입니다. 혼인 기간 동안 형성한 부동산, 예금, 연금, 보험, 투자자산은 명의와 상관없이 분할 대상이 됩니다. 반대로 부부 공동으로 진 채무도 분할됩니다. 따라서 이혼 전에 반드시 재산과 부채 현황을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특히 상대방 명의로 된 재산이라도 내 기여도가 입증되면 분할받을 수 있으니 증거 자료를 꼭 확보하세요. 두 번째는 연금 분할입니다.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등은 이혼 시 일정 비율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혼인 기간이 길다면 상대방의 국민연금 일부를 나눠 받을 수 있죠. 하지만 연금 분할은 신청 기한이 있고 법원 결정이나 합의가 필요하니 미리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생활비와 주거 문제입니다. 이혼 후 단독 가구가 되면 생활비가 확 늘어납니다. 또 집을 팔아 재산을 나누면 새로운 거처를 구해야 하죠. 노후 생활비, 의료비, 주거비를 계산하고 최소 10년에서 20년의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수입니다. 보험 가입 상태와 의료비 대비책도 함께 점검하세요. 네 번째는 가족관계입니다. 황혼 이혼은 성인 자녀와의 관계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이혼 이후와 앞으로의 생활 계획을 자녀와 충분히 공유하지 않으면 감정의 골이 깊어질 수 있습니다. 또 오랫동안 유지된 시댁처가 쪽 관계가 이혼과 함께 단절될 수 있으니 사회적 고립을 막기 위해 새로운 사회활동과 인간관계를 만들어 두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심리적 회복입니다. 황혼 이혼은 자유를 주기도 하지만 상실감과 우울감을 동반합니다. 이 시기에 건강까지 잃으면 다시 일어서기 어렵습니다. 심리상담, 취미, 동호회 활동 등을 통해 정서적 회복력을 키우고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검진을 병행하세요.
마지막으로 절차를 무시하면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합의 이혼은 빠르지만 재산 분할, 연금, 채무 문제를 정확히 정리해야 합니다. 분쟁이 있다면 재판 이혼을 통해 법적으로 권리를 확보하세요. 법률구조공단, 여성가족부 상담소 등 무료 저비용 법률 상담을 꼭 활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마무리. 정리하자면 황혼 이혼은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노후 생존 전략입니다. 재산과 연금, 생활비, 가족관계, 건강까지 모두 고려한 뒤에 신중히 결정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분들과 공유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시니어의 지혜상자였습니다.